2019년 영국을 뒤흔들었던 윌리엄 왕세자의 스캔들 기사가 최근에 다시 불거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당시 윌리엄과 로즈 한버리가 친밀한 관계다라고 영국의 일간지에서 주장하면서 시작이 됐었는데요. 이 이야기가 지금 다시 왜 나오는지 봤더니 이 로즈 한베리가 찰스 3세 대관식 때 참석한 사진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바로 이 사진입니다. 로즈 한버리의 패션은 예전에 케이트가 행사 때 입은 드레스와 비슷하고 또 신발은 대관식 바로 전날 케이트가 신은 구두와 똑같았습니다. 이런 내용이 알려지면서 다시 2019년 스캔들 이야기가 나온 거죠. 예전부터 로즈 한베리가 케이트의 패션을 따라한다는 얘기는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한편에서는 로즈 한베리가 신었던 이 아쿠아주라 브랜드 구두는 메건도 즐겨 신었던 브랜드였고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누구나 신을 수 있는 거라면서 로즈 한베리가 케이트를 따라한다는 것은 과장된 표현이다라고 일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2019년 윌리엄 왕세자의 스캔들 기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로즈 한베리는 영국 귀족 가문인 콜몬들리 가문의 후작 부인인데요. 1984년에 태어나서 모델 또 사회활동가로 활동을 했습니다. 25살 때, 그러니까 2009년 22살 연상인 47살의 데이비드 콜몬들리 후작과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노퍽주에 거주를 하게 되죠. 근데 이 노퍽주는 왕실 사유지인 샌드링엄이 있는 곳입니다. 노퍽주는 특히 영국 귀족들이 많이 사는데요. 조용히 지내기 위해서 이곳을 찾는 귀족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이 영국 귀족들을 중심으로 상류사회 클럽이 형성이 됐고요. 여기에서 케이트, 윌리엄, 그리고 로즈 한베리가 같이 만나게 됩니다. 굉장히 친한 사이였다고 해요. 특히 셋째 아이의 임신 기간이 비슷해서 케이트가 입덧이 심했었는데 로즈가 조언도 해주고 그래서 관계가 친밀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턴가 케이트가 로즈에 대해서 소홀하기 시작했고 서로의 관계가 서먹함을 눈치챈 거죠. 이러면서 윌리엄의 스캔들 기사가 나온 겁니다. 이 기사에 불을 붙인 사진 한 장이 또 있었습니다. 영국 왕실 행사에 초대받은 로즈 한베리의 손에 결혼 반지가 없었다는 거죠. 이런 보도에 대해서 왕실 측에서도 또 윌리엄 케이트 당사자도 아무런 입장 표명 없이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가십거리를 찾아다니는 타블로이드 매체의 과장된 기사라는 측도 있고요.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까라면서 과거 윌리엄의 여자 관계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로즈 한버리를 자꾸 보다 보니 과거에 그 윌리엄의 여자친구였던 올리비아 헌트와 비슷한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윌리엄 왕세자 스캔들 진위 여부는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습니다. 지금 윌리엄 곁을 지키는 건 케이트라는 사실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